나기의 저르크베기.
일단 녹화 시작할 상대 착취, 정밀, 텔, 전멸, 자크고 다리우스 대 자크입니다. 상대 미드가 안배사고 자크가 top인데 뭔가 바뀐 듯한 그런 느낌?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뭐야 저거 뭐야.
낡은 질서를
남았습니다.
비에고
없애버리겠다. 우리가 휘두르는 폭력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아, 얘 비에고 오고 있었는데.
혼돈을 위하여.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평타 한 대만 치면 되는데 평타 한 대만 어떻게 못 칠까? 아니 왜 이거를 왜?
제국의 종말을
좀 오버하긴 했어 그라가스 형. 상대 다 노플인데 다리우스가 다 있는데.
전쟁이 저들을 물어뜯어라.
아, 쇼츠랑 같이 나왔어.
신과 왕 따위 내가 신껏 괴롭혀주마.
잡아츄.
퍼스트 블러드.
죽어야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1티모미터 점프 뭐야.
네 옷에 빨간 게
자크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묻었다. 신경, 인간, 모든 것을 파괴하기 위해
노플. 까비. <laughs> 이제는 멀리 가네 형. <laughs> 깨달았구나.
포효는 곧 전쟁의 시작이다. 죽음의 시작이다.
도박수다 도박수. 모든 걸 걸었다 자크. <laughs> Q skill 피하자.
처치했습니다.
<laughs> Q skill 맞추지 못하자마자 바로 포기해버리네.
혁명을 시작하려면 걸리적거리는 것들부터 처리해야 하는
<laughs> 판단이 빠른데? <laughs> 판단이 빠르시네. 단속 당해야겠지?
망치는 거냐?
형 죽은 것 같은데?
약감이 되어라.
<laughs> 어 뭐야? 체력이 왜 저래? 아니 아까 Q skill 맞은 거 그 젤리 먹은 건가? 역시 자크 상대로는 치감을 안 갈래 안 갈 수가 없구만. 또 1티모미터 점프하네. 큰일 날라고. 비에고 아래에요. 주도권 행사해주고 천천히 슬로우 푸시. 자크 형 또 어디 갔지?
뒤엔 끝없는 갈등이 따르는 법.
로밍 갔을 수도 있는데.
일단 타워 근처에서는 좀 위험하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하게.
탈출구는 없다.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일단은 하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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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쓰고 W.
구원자가 아니다. 처형자.
<laughs> 끝. 자크 형이 텔이 있기 때문에 빨리 가야 돼. 예, 여러분들 이제 10렙이고 곧 11렙이거든요? 11렙 다리우스는 진짜 요즘 메타에서 어떤 정도의 위력이라면 그냥 지구도 <laughs> 반으로 갈라버릴 기세거든요? 그래서 질 수가 없어요. 일단 overfarming 한번 해봐요. 와라 비에고 기다리고 있어. 근데 저기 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되겠다. 이거 시원하게 다이브 한번 해야겠다. 오케이. Q 빠졌고 E 빠졌고 시원하게 갑니다.
더블 킬.
평타 W Q 평타 E 스킬! 에라이 몰라. <laughs> 지구도 갈라버린 그냥 11렙 <laughs> 쇼진 다리우스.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데미지 미쳤죠. 말 안 된다니까. 아니 진짜 괜히 한 소리가 아니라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반으로 갈라버린다니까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언제 죽느냐의 차이.
자크 노플. 민탑을 가고요. 전령을 갈까요? 내가 먹어도 되지? Thank you.
근 세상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헤이, 함지 못했구나 이즈리얼.
먹잇감의 냄새.
오른쪽에서 나오겠다.
우리의 왕을 위한 희생이다.
안녕하세요. <laughs>
평온하는 감옥에서 탈출해야 한다.
좀 미안한데? 어? 야, 쇼부 치러 갔다. 화이팅!
제압되었습니다.
아하 아하 아하하하. 망했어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다 죽었어요 우리 팀. 일단 2차 밀었고 전령을 미드에 써야겠네. 이거 전령을 쳐야겠다. 케이틀린 집 갈 거 아니야. Mid come, mid come 친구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나이스한데?
여기가 네 무덤이다.
야, 속박 안 쓰는 거 현명하네.
전쟁이 다가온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신과 왕 따위 내가 실컷 괴롭혀주마.
잡아 잡아.
모조리 죽어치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씨. 모르나 속박 걸려가지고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아깝네. 다 잡는 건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이는 것도 자유지.
야, 몰가 형이 좀 잘했어 진짜 방금. 모르가나 속박이랑 궁이 좀 문제라서 슈퍼플레이 하려면 수은 필요할 것 같아. 이게 걸려? 어? 아, 이걸 뺏기네.
전장
아니 괜찮아. 이건 반반이었어가지고 뭐 어쩔 수 없지 뭐. 아, 내가 마크를 좀 더 잘했어야 되나. 수은을 쓸 걸 그랬다 그냥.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상대 3용이네? 이상. 용 먹어야 돼. 용, 용, 야야야야야. 아이야 괜찮아.
이 땅을 뒤덮으리라.
세트 노플. 아, 궁 1초였어가지고
데마시아를 피로 물들여 주겠.
아쉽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쉬운데요. 아, 아끼다 똥 뗐네 이거. 내 채팅만 봐. 가만. 한타 한 번이면 끝나 얘들아.
수라장을 달리 부르는 이름이지.
노플 노플 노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아쉬운데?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우리가 휘두르는 폭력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여러분을 위하여.
가자.
이거 영 별론데.
늑대들 저녁거리가 생겼어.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응.
적이 전장의 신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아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야, 장로인데, 장로인데, 장로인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상대 아직 장로 가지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리얼. 그러지 말아다오. 아, 이거 바로 먹히면 지는데. 짜루, 짜루, 짜루. 그러지 말라고. 아, 먹혔어. 이렇게 된 이상 한타다. 밥은 한타야. 이게 뭐 RPG 게임이야. 이거 뭐야, 디펜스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결국엔 파국이구나. <laughs> 진짜 그지 같은 새끼들. 와, 딜량 봐. 진짜 슬프다. 오늘 진짜 총체적 난국이다, 난국이야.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어가지고 오늘 다 지긴 했어요. 근데 뭐래도 지는 날인 것 같아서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그냥 밥이나 먹어야겠다.